피카츄? 암컷인가 보다. 하트꼬리. 눈치 백단. 후후후후후. 맞아용 암수도 구분할 줄 암. 맞아용 입술에 립스틱 발려있으면 암컷이고 안 발려있으면 수컷임. 플래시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플래시 없이 가라고 이걸? 나 저 시야가 안 보이니까 모르는 사이에 뭔가 튀어나오겠지. 갑자기 느낌표 하면서 야! 너 배틀하자 이러면 난 놀랜다고. 플래시는 사실 거들 뿐이긴 해. 나무위키 켜서 맵방. 아니 그런 거 보고 하면 재미없잖아. 놀라면 재밌게 봐드림. 보는 입장에선 재밌겠지. 진지하다고. 플래시 안 배웠는데? 뭐야, 뭐 배지 이런 거 필요 없이 이전기술 쓰면 돼? 길치묘가 아니라는 거 배워줘. 길치 어디 안 가지? 또 길치 그럴 거 아니야. 아무튼 지금은 없어. 안 보고 깰 수야 있겠죠. 막 나 길 잃어서 나가지도 못하는 거 아니야? 마음의 눈으로 깨. 막 심한! 왜 예로부터 그런 이상한 거 있잖아. 한쪽 벽만 짚고 가면은 도착할 수 있다? 뭐 나갈 수 있다. 아니야? 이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능할 수도 있어. 뭐야, 누구세요? 아, 여기 더블 배틀이었어? 보통 둘씩 있다. 그럼 벽만 짚고 갈게요. 이미 늦었다고? 나 이제 못 나가? 벽을 잘못 짚었다고? 아니야, 할 수 있어. 적나라하게 길이 틀렸다는 걸 얘기해주고 있어. 길을 잃었다고? 너까지 그래? 게임도 내가 길을 잃었다는 걸 적나라하게 얘기해주고 있어. 슬프다. 여기가 끝인가 봐. 그림자 분신. 여기가 끝인가 봐. 이제 돌아간다. 다시 왼쪽으로 간다. 여긴 어디? 나는 트레이너. 길찾기도 컨텐츠입니다. 길을 잃었구나. 이거 길 잃었다고 하지 마라. 잊을만 하면 비버니가 진화 창이 떠. 캠핑을 하고 있는 거야. 맞아. 나도 탐험을 하고 있는 거야. 절대 헤맨 게 아니야. 어차피 여기 플래시 받고 다시 와야 될 것 같지만. 아니야. 놓친 거 있을 수도 있어. 다시 올 거예요. 언젠가. 다시 안 옴. 어? 있었다고? 그렇네. 하나 있네. 왜 있는데 없다고 그래? 안 받은 줄 알았지. 아, 있어봐요. 아, 여기까지 왔으니까 다 보고 가자고.
띠용. 난 벽 짚고 가. 뭐야, NPC인데? 이루. 길을 잃었어. 에잉? 얘예요? 오, 힐러가 붙었다. 아, 얘 데리고 나가는 게 여기 목표예요? 나를 구해주러 왔군요. 아니야, 나도 잡혀왔어? <clears throat> 변태라고요? 내가 하는 거 하루 이틀 봐? 여기까지 온 것도 정말 굉장하다는데 내가 여태까지 벽을 짚고 왔잖아요. 된다니까? 실력이 모자라 불쌍한. 아니야, 세상은 실력이 전부가 아니야. 아무튼 그럼 도착은 했고 왔던 길을 되돌아가야 된다. 뭐야 이건? 어? 아까 없지 않았어? 플래시 써야 하는 거 아닌가? 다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게임에서도 플래시 안 켜고 왔으니까 길을 잃은 게 아니니? 라고 노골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아니야, 할 수 있어. 됐다! 이거 맞겠지. 된다니까. 그래서 이 근처에 동굴이 다른 하나가 더 있다고? 3D라서 안 보이는 마성의 위치. 원작도 안 보인다고? 이런. 다 비빈다. 원작도 안 보인, 아, 여기네. 그치, 원작도 안 보이는 위치라면 이거밖에 없지. 아무튼 지금 가는 건 아니다. 저기서 한 30분 논 것 같다.